안녕하세요. 차현주입니다. 바쁜 현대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위장병을 겪어보셨을 겁니다. 만성 위장병은 전 인구의 사분의 일이 겪고 있을 정도로 흔한 질환인데요. 특히 맵고 짜게 먹고 있는 습관을 가진 한국인들은 위장병에 걸리기가 매우 쉽습니다. 특히 한 번 탈이 나면 쉽게 호전이 되지 않아서 만성 질환으로 발전하기 쉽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원인 모를 위장장애, 담적병 해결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한 분 모셨습니다. 위장 전문의 한의학 박사 최서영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는 분들은 아래쪽에 나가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원장님, 우리나라가 위장병 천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위장병 환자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내시경을 해도 원인을 찾기 어려운 경우도 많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나는 속이 아파 죽겠는데 내시경을 해보면 어, 정작 검사상은 큰 문제가 없어서 이제 신경성으로 분류되는 환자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나는 아픈데 진단도 안 되고, 어, 치료도 안 되는 그런 환자들인데요. 이 그림을 보면요.
네.
아, 그 국제적인 그런 기능성 소화불량증의 기준표에 의거해서, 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어, 그 이천육백삼 명을 대상으로 했을 때 에, 소화장애를 호소해서 온 환자들입니다.
네.
여기에 팔십 퍼센트 정도가, 아, 그 내시경에는 크게, 에, 나타나질, 이상으로 나타나질 않았고요. 이상으로 나타난 환자는 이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어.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여덟 명 정도는 원인 모르는 위장병에 이제 고생을 하고 있는 셈이죠.
소화는 안 되는데 내시경 검사를 하면 뭔가 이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많잖아요.
음.
왜 그런지 참 의아했는데 위장이 굳어지는 새로운 형태의 위장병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우리가 내시경 하면 여기만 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여기는 보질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요 조직이 경결되는 현상에 또 다른 위장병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거, 이것이 왜 그런가를 이제 처음에는 저희도 몰랐습니다.
어.
근데 여기를 한번 연구를 해보니까 여기가 바로, 어, 점막 이면 조직, 여기 한 위장으로 따지면 한, 어, 삼에서 팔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예요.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이 속에 많은 소화 관련, 어, 그 요소들, 기관들이 다 이게 존재해요.
음.
한번 살펴보면요.
네.
지금 이 그림에서도 나오지만은, 아, 우리가 내시경으로 보는 점, 저, 점막은 여기만 보는 겁니다.
예.
그렇죠? 여기는 내시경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요, 이 조직 안에 어떤 어떠한 기관들이 있냐면, 어, 면역 세포들이 여기 제일 많아요.
그렇죠.
그것도 우리 몸에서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 여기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요, 어, 요, 요 영역 안에, 어, 그 혈관, 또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고, 또 신경세포가 뇌 다음으로 두 번째로 많이 있어요.
음. 어.
그리고 또 여기에 무슨 각종 효소 분비, 위산 분비, 점액을 보호하는 물질 분비, 또 여러 가지 우울증 호르몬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호르몬들이 여기서 분비돼요. 그러니까 따져보면은 점막은 이 점막 외벽 조직을 보호하는 하나의 옷에 불과해요.
네.
근데 우리가 옷만 보고 옷이 더러워지면 위염이다 뭐 이런 정도만 봤지, 이 이면에서 소화 기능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이면 조직이 어떻게 손상됐는가에 대한 것은 우리가 의학적으로 간과한 것이죠.
그렇군요. 어, 그런데 왜 이게 딱딱하게 굳어지는 건가요?
그래서 예. 위장 점막에 보면 저렇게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런 문이 있습니다.
예.
아, 저게. 이게 저게 조, 우리가 음식이 다 분해되면 열리고, 예, 저렇게 음식이 좋은 음식이 독소도 없고 다 분해되면 열려서 흡수가 되고요. 근데 만약에 독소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다 분해가 되지 않는 그런 물질, 나쁜 물, 유해 물질이 생기면 닫아가지고 몸으로 흡수가 되지 않도록 합니다. 아, 우리가 음식을 이렇게 먹게 되면 뭐 갈비도 먹고 막 먹네요.
음.
이렇게 먹는데 저 음식들을 우리가 많이 먹고 또 빨리 먹고 폭식하고 그러면은 저 음식들이 분해가 다 안 돼가지고 저렇게 부패 물질이 생겨요. 저런 부패 물질을 바로 우리가 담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담독소라고.
예.
근데 저런 위장 점막에 담독소가 쌓여 있다가 바로 아까 그 점막 문을 뚫고서는 외벽으로 저렇게 스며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벽으로 스며드니까 외벽 조직이 이제 굳어지고 손상이 되면서 아, 이제 여러 가지 소화장애를 만들고 또 저런 독소들이 이제 온 몸을 퍼지기 시작하죠. 지금 얘기한 것은 이제 위장에서 생긴 거지만 소장에서도 더 잘 생기고요. 저런 독소들이 온몸으로 돌아다니면서 두통서부터 뭐 근육에 굳어지는 것부터 심장에도 끼고 자궁에도 끼고 하면서 전신병을 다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 이 담이란 도대체 어떤 물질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근데 담은 뭐냐면, 아, 좀 쉽게 설명하면 에, 에, 프라그 같은 거예요. 우리 잇몸에 끼는 프라그가 있잖아요. 근데 그 프라그 같은 것들이 위장 안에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과식하거나 빨리 먹거나 폭식하고 또 야식하고 그 자, 먹고 자는 거죠. 뭐 이렇게 해서 하면은 위장 안에 찌꺼기가 생기는데 그게 부패하면은 프라같이 변해요. 근데 위장에서는 더 부패해서 어, 형체가 알아볼 수 없는 수분같이 독, 더러운 그런 독한 물질로 변하는데 그게 바로 담인 겁니다.
예.
그 담은 조직에 끼면 다 굳어져요. 우리가 프라그가 잇몸에 끼면 치석 만들듯이 똑같은 겁니다. 어, 위장에도 그 담 독소가 끼면 위장도 돌같이 굳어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담이에요. 근데 이 담의 성질이 어떻냐면은 좀 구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일반 보면은 우리가 담에 결렸다는 표현을 하고 하지 않습니까?
음. 예.
근데 한의학에서는 이 십병구담이라고 그래가지고 병이 열 개면 아홉 개, 아홉 개의 병은 담 때문에 그렇다 할 정도로 담 독소의 유해론.
어.
굉장히 강조합니다. 근데 서양에서는 담독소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담적병을 이렇게 발견해서 발표하니까 그건 허구의 일이다 이렇게 <laughs> 공격을 제가 많이 받았는데 실제로는 한의학에서는 이 담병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네.
근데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담을 최고의 독소 물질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과식, 폭식, 야식, 급식, 그리고 독소 음식 등이 위장에 껴서 독소들이 이제 부패하면서 생기는 것을 담이라고 칭한다 하고, 담독소가 위화장에 축적이 되면서 위장병을 발생하는 것이고요. 이후에 이제 위, 위하고 장 외벽에 있는 혈액이나 림프관을 통해서 전신으로 퍼져나가는 겁니다. 사실 위장은 흡수장기는 아닙니다. 소장하고 대장이 흡수장기죠.
음. 예.
근데 위장이 이렇게 흡수돼서 전신으로 가는 거는 그냥 전신으로 가지 않고 외벽에 다 껴버리기 때문에 위장에 담적이 잘 걸려요. 그래서요.
네.
그런데 이 담독소의 그 병적인 특징이 있는데, 담독소는 되게 걸쭉하잖아요. 그리고 탁하잖아요. 그리고 냄새나잖아요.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 혈액순환을 다 막아요. 다 이게 이 손발 끝에 담독소가 가게 되면 다 이렇게 막힙니다. 그리고 세균 번식이 잘 돼요. 그래서 헬리코박터균도 잘 증식이 되고 위장 내에 그 병원성 미생물들이 많이 생기게 되고요.
음.
그 다음에 활성산소를 잘 만들어냅니다. 이 담독소가. 그리고 이렇게 응집이 잘 돼서 돌같이 굳어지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 이 옆에 그림을 보시면 저희 환자가 저한테 보, 보여준 사진인데요. 그 실제로 휴지에다가 자기가 이제 부항을 붙이면 이런 피가 나온다고 그래요. 자기 피는 피가 아니고 거머리 같은 <laughs> 피가 나와요.
어.
그러면서 이렇게 걸쭉한 피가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걸 갖고 왔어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어둔 건데요. 이 환자가 저희 병원에 입원해서 이제 치료하니까 이렇게 부항을 붙이면 뻘겋게 되잖아요. 아주 맑은 피가 되듯이 이게 담이 없어지면 이렇게 맑은 피가 되는데, 이런 몸에 이런 피가 다녔으니 얼마나 몸이 다 아팠겠습니까?
예. 아, 네.
그게 담 독소가 바로 이러한 병리적인 문제를 유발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는 분들은 아래쪽에 나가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담적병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그렇다면 담적병 환자에게 주로 나타나는 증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 가슴이 답답해요. 그래서 이게 역류성 식도로 이렇게 진단이 되는데 사실은 굳어져서 안 내려가면서 이렇게 답답해지는 것이고요. 가슴, 명치 아래에서 목까지 다 답답하고 막히는 느낌을 호소하고요.
네.
그다음에 항상 더부룩하고 가스차고 이런 현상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위장이 굳어지니까 잘 아파요. 뻐근하고 쥐어틀고 쌀쌀 아프고 하는 그런 통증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소가 이제 대표적으로 머리로 가면 두통이 있고 어지럼증, 뇌로 가면 어지럼증 생기는데, 되게 어지럼증 그러면 귀에 대한 문제로 해석을 하는데, 담독소가 귀에 끼면 아, 그 그 귀 내에 그 림프가 붓습니다. 그러면서 메니에르 씨병이라든가 아까 얘기했듯이 치석 만들듯이 이석도 만들어내거든요.
네.
담독소가. 그래서 어지럼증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 다음 다 아시다시피 뒷골하고 어깨 다 굳어지는 그런, 아, 증상들이 뭐 가장 대표적인 것이라면 이게 제일 잘 나타납니다.
지금 이 증상만 가지고는 내가 담적증인지 아닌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네.
내가 담적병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소개해 주시죠.
네, 있습니다. 우선, 어, 명치 끝이 갑갑하고 역류가 잘 됩니다. 위장이 굳어지면 음식을 잘 내려보내지 못하기 때문에 음식이 위장에서 저류하게 돼요. 시간이 길게 저, 정류하게 되는데 그 사이 밑에 있는 가스가 올라오면서 역류를 시키는 겁니다. 이거는 식도 괄약근의 문제가 아니라 위장의 근육이 굳어져서 역류가 잘 되는 것으로, 그래서 담적병을 치료하면 역류가 되질 않습니다.
음.
그 다음에 툭하면 잘 체해요. 어, 다시, 어, 툭하면 잘 체합니다. 그러니까 위장이 굳어지니까 자꾸 체하게 되는 현상 생기고, 그리고 위장에 그 담 독소가 생기니까 차멀미를 하거나 속이 메스꺼리게 되고, 그리고 가스가 잘 차고 항상, 아, 속이 더부룩하고, 어떤 사람은 아, 이게 풍선 같다고 그러고 자기 배는, 그리고 임신배처럼 튀어 올라오고 그런 경우가 생기고요. 그냥 담독소가 얼굴로 올라가면은 얼굴색이 누래집니다. 그리고 검어지고 또 기미 같은 게 잘 생기고 심하면 여드름도 진행이 되죠. 그리고 대변을 봐도 대장이 굳어 있으니까 대변을 완전하게 시원하게 못 내려보내요. 그래서 항상 시원치 않고 과민성 대장이 잘 걸리고요.
음.
그 다음에 담독소가 머리로 가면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고 또 눈이 침침하고 다크서클이 바로 담독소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담독소가 이제 눈 주위에 끼면서 생기는 것이고요.
예.
눈 주위가 뻑뻑하고 통증도 있고, 그 다음에 뇌로 올라가면 신경세포에 끼면 건망증이 잘 생기고, 이것이 많이 진행이 되면 치매 우려도 생기는 것이고요. 그리고 원인 모르게 치과적인 문제가 없는데 구취 심한 사람 많거든요. 이게 다 담독소, 썩은 거기 때문에 그게 올라오면서 구취를 만들죠.
음.
그리고 뒷목 뻣뻣하고 어깨에 담 걸리고요. 그리고 항상 피곤해요. 담독소가 있으니까 항상 몸에 그 나쁜 피들이 있으니까 무거워요, 몸이. 그리고 쉬어도 피곤하고 보약 같은 것들이 오히려 듣지 않고 뭐 그런 피곤함이 있고요. 또 여성의 질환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이 담독소가 자궁으로 내려가면요, 우선 냉을 많이, 냉이 바로 담이에요.
예.
많이 만들고 세균 같은 게 잘 생기고요. 염증도 생기고 근종도 생기고 불임도 생기고 하는 그런 자궁병들이 생깁니다. 바로 이 열여섯 가지가 대표적인 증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